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자, 오늘 말씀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가지고 감사 그 다음의 형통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영국의 작가인 천칠백 년대 작가죠. 윌리엄 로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사람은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다. 여러분이 잘 아는 독일의 시인인 괴테가 이런 얘기를 했죠. 가장 쓸모없는 인간은 감사할 줄 모르는 인간이다. 어찌 보면 윌리엄 로와 같은 맥락에서 이야기한 것입니다만 이 괴테는 쓸모없는 인간을 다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감사하지 않아요. 잘. 이 땅에 살면서 감사하지 않은 일을 찾기가 너무 쉽죠. 원망거리, 불평거리 찾기가 너무 쉽습니다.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은 감사하긴 하더라도 억지로 합니다. 또는 뭔가 배워서 하기 하죠, 감사를. 그에 비하면 우리 거듭난 성도들, 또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감사가 너무도 자연스럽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 기조는 이 감사가 우리를 형통케 하는 아주 중요한 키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형통하게 되는 그 아주 중요한 키 중에 하나가 이 감사라는 사실입니다. 형통은 쉽게 말하면 우리가 말하는 형통과 일반적으로 말하는 형통은 다릅니다. 모든 사람들의 형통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형통이에요. 내가 원하는 게 뭐죠? 일단 대학에 합격하는 거, 이거 내가 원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게 뭡니까? 부자 되는 거, 이거 내가 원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 정말 세상 사람들이 정말 야, 너 대단하다 할 정도로 그렇게 존경받는 일을 하는 게 내가 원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과 다릅니다. 그래서 아, 나는 형통하지 않은가 봐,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그 부분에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형통은 무엇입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되는 것이 형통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되는 게 형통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는 것과 정반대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이에요. 자, 내가 원하는 것은 부자가 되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것은 가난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의아해할 수 있어요. 아유, 목사님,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가난하게 하시는 걸 원할 수 있습니까?
충분히 저는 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부자가 되면 안 될 이유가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이미. 자, 그런데도 우리가 부자 되기 원해서 부자가 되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가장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걸 형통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난하다 그러면 부자가 돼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프잖아요? 아프면 여러분이 건강해서는 안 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다 하나님이 옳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형통의 조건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내가 그것이 인정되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내가 부자가 되면 안 되지. 나란 놈은 부자가 되면 안 되는 거였구나. 내가 저기 합격하면 안 되는 거였구나. 합격하면 기고만장하고 내가 잘났다고 내가 잘했다고 생각해서 하나님을 떠나 살 수 있겠다는 그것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은 그걸 아신 거죠. 형통의 마무리는 내가 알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을 이해하게 되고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셨는지 하나님의 큰 그림을 내가 충분히 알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형통의 마무리라는 거죠. 하나님의 의도를 모른다면 불평하겠죠. 하나님의 의도를 모른다면 원망하겠죠. 자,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나오죠. 대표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한 사람이 성경에 두 사람이 있다고 봅니다. 뭐 여럿 있습니다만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구약에는 다윗이고 신약에는 오늘 나온 사도 바울이죠. 그런데 한결같이 어려움 가운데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들이 모두 형통의 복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울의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오늘 바울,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일 장에서 말하고 있는 지금 이 고백하고 있는 이 서신서를 보내는 지금 상황, 사도 바울의 상황, 지금 감옥이에요. 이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거든요. 감옥에서 쓴 거예요. 근데 감옥에 어떻게 갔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 그리고 이제 로마 감옥에 지금 갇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 지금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면 전체적인 기조가 뭐예요? 감사하다는 거예요. 감사하다. 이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 감옥에 갇혀 있는 환경 속에서 사도 바울이 감사하다고요. 이해가 되지 않죠? 근데 그 이유를 오늘 말하고 있어요. 감사한 이유를 오늘 설명합니다. 오늘 이유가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고백하죠. 너희가, 오 절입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자신이 감옥에 간 뒤에도 빌립보 성도들이 무너지지 않았어요. 신앙적으로. 그러면서 복음을 계속 전하고 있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성도들의 무너지지 않고 복음 전하는 사명 감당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니 여전히 하나님께서 교인들을 위해 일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한쪽 문은 닫힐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이 있어요. 왕왕 있어요. 그런데 절대로 닫힌 문 때문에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또 하나의 문을 여신다는 거예요. 다른 한쪽 문을 열어두고 계신다는 거죠. 눈으로 보이는 상황은 어렵습니다. 물질적인 형편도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미워, 실패도 있습니다. 잘못된 것들 때문에 마음을 빼앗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믿음을, 믿음의 눈을 눌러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저 여기까지 이렇게 인도하신 하나님께 그저 감사할 뿐이죠. 자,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이 있습니다. 구약 성서에 나오는 우리 다니엘. 다니엘의 청년 때, 그러니까 비씨 오백팔십육 년도에 남유다가 이제 바벨론에게 멸망하잖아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사람들 중에 다니엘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에게 하나님은 섭리하셨어요. 그리고 다니엘을 결국 총리 중에 한 사람으로 세우셔. 다른 고관 대작들과 총리들이 이 못마땅한 거예요. 왜? 아니, 지금 유대 나라의 이스라엘 백성, 이 사람들은 노예거든요. 노예. 종으로 팔려온 거예요. 지금 속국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총리가 되다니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꾀를 냅니다. 어떻게 하면 저놈을, 저 다니엘을 죽일 수 있을까? 어떻게 해요? 왕이시여, 삼십 일 동안 이제 왕이 아닌 다른 이에게 절을 하면 사자굴에 집어넣읍시다. 그렇게 금령을 내립니다. 왕은 아무것도 모르고, 아, 그러자. 그거 좋은 생각이다. 그래서 이제 삼십 일 동안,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같으면 삼십 일간 기도, 절하고 예배하고 못하죠. 뭐 이렇게 몰래 숨어가지고 한다든지 아니면 이불 속에 들어가가지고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할 텐데, 다니엘은 그렇지 않았어요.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씩 전에 하던 대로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았어요. 자, 드디어 이 고관대작들이 다니엘의 약점을 잡았죠. 성경에 보면 참 놀랍게도 여러분이 다니엘서를 잘 압니다만 육 장 십 절에 이렇게 표현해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 조서가 뭐죠? 삼십 일 동안 이제 왕이 아닌 다른 이들에게 절대로 절하면 안 된다는, 자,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감사한 거예요.
아니 뭐가 감사해? 지금 아니 지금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다 사람들을 다 죽이고 말이에요. 또 이 젊은 사람들을 전부 이 바벨론으로 끌고 와가지고 지금 노예로 삼았는데 뭐가 감사할 게 있을까요? 하나님을 원망하였더라 그러면 이해가 되지만, 여러분 믿음은 그런 거예요. 믿음은 조금 믿음이라는 게 굉장히 역설적입니다. 불평하고 원망해야 되는데 감사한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제가 믿음을 가지고 살다 보니 이거는 내가 의도한다고 나 에이, 내가 불평하지 말고 감사해야지, 에이, 감사해야지 이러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건 그냥 되는 거야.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감사가 되는 거지 의도하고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보세요. 다니엘은 기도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삼십 일간. 감사하지도 않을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 예루살렘 창문을 열고 예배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의 그 책략을 알고도 알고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목숨 걸고 한 거죠. 자, 목숨 걸고 신앙을 지키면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이 짠 하고 역전시켜줘야지. 어떤 방법이든지 우리가 모르지만 하나님의 시나리오가 역설적으로, 그죠? 그런데 목숨 걸고 신앙을 지킨 대가가 무엇입니까? 다니엘의 대가가 사자굴에 들어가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형통을 사자굴에 안 들어가는 걸로 생각합니다. 우리는 형통이라는 것이 순교도 안 하고 그냥 우르르 쾅쾅 하나님이 뭐 번개를 내려가지고 괴롭히는 사람들 다 물리쳐주고 나는 잘 되고, 아닙니다. 형통은 사자굴에 들어가는 거예요. 왜? 사자굴에 내가 들어가도 하나님이 나를 죽이시면 죽고 살리시면 사는 것이다. 다 하나님께서 나를 관장하고 계시다는 것을 확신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사자굴요? 어, 들어갈게요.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다니엘을 그 사자굴에서 건져내셨죠. 사자의 입을 막았어요. 그리고 역사의 가장 위대한 바벨론의 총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상황에 함몰되지 않고 눈을 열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한 거죠. 그 결과에 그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감사가 축복이고 감사가 답이고 감사가 열쇠라는 거예요. 형통하게 된 다니엘의 비법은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했던 거죠. 오늘 본문의 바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데 뭐가 감사합니까? 사실 이런 경우엔 대부분 원망해야죠. 뭐 그래도 아무 소리 못하죠. 그런데 사도 바울 역시 위대한 신앙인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감사했어요.
그러니 이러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빌립보 감옥의 문을 여시고 우리가 잘 알듯이 영혼을 살리고 간수를 살리고 그 가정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의 형편과 여러분의 사정을 제가 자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정말 눈물나게 힘들고 지치고 고통스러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너머를 계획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의 고난을 넘을 수 있는 그 열쇠, 결국은 믿음으로 나아가서 감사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형통으로 나아가는 열쇠는 감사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는 감사할 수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감사할 일 없는 사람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아요. 심지어 앞을 못 보고 전혀 못 듣고 말을 못하는 삼중고를 겪었던 우리가 잘 아는 우리 헬렌 켈러, 생후 십구 개월의 뇌수막염과 심한 열방, 열병으로 시각, 청각 그리고 말도 못하는 참 그런 삼중고를 겪었습니다. 그런데 앤 설리반 선생님 만나서 뭐 하버드도 가고요. 헬렌 켈러는 참으로 하루하루를 간절하게 감사함으로 살았습니다. 넘치는 감사의 생활이죠. 아니, 앞을 못 보고 말이죠. 듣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는데 어떻게 감사했겠어요. 그래, 감사할 게 있더라니까. 있어요. 리더스 다이제스트가 꼽은 이십 세기의 최고의 수필이 있죠. 그것이 바로 헬렌 켈러의 자서전이었던 사흘만 볼 수 있다면, 사흘만 볼 수 있다면이라는 수필이 다이제스트가 뽑은 가장 위대한 이십 세기의 수필로 꼽혔습니다. 핵심이 뭐예요? 그 중에 핵심이 헬렌 켈러의 감사의 기도였어요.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싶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만약 삼 일 동안만 볼 수 있다면 첫날에는 나를 가르쳐준 설리반 선생님을 찾아가 그분의 얼굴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산으로 가서 아름다운 꽃과 풀과 빛나는 노을을 보고 싶습니다. 둘째 날엔 새벽에 아침 일찍 일어나 먼동이 터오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저녁에는 영롱하게 빛나는 하늘의 별을 보겠습니다. 셋째 날엔 아침 일찍 큰 길로 나가 부지런히 출근하는 사람들의 활기찬 표정을 보고 싶습니다. 점심때는 아름다운 영화를 보고 저녁 때는 화려한 네온 사인과 쇼윈도우의 상품들을 구경하고 집에 돌아와 삼 일 동안 눈을 뜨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싶습니다. 결핍의 은혜라고 아십니까? 결핍이 때론 은혜가 됩니다. 어떻게 보면 제 삶의 처세라고 할까요? 저는 그 결핍의 은혜를 아주 온몸으로 만끽하며 삽니다. 없어도 감사해요. 물론 있어도 감사하죠. 우리는 헬렌 켈러에 비해서 하나님 앞에 그저 황송하죠. 부모님 얼굴 다 보잖아요. 사랑하는 자녀들 얼굴 다 봅니다.
가지 않아서 그렇지, 안 가서 그렇지, 맘만 먹으면 산에 가서, 산에 올라서 아름다운 꽃들을 보고요, 풀들을 다 봅니다. 아름다운 노을을 보잖아요. 우리 감사하셔야 합니다. 새벽에 동터 오는 거? 이거 마음만 먹으면 볼 수 있어요. 한밤에 하늘에 펼쳐진 영롱한 별빛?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 이른 아침 큰 길가에 출근하는 사람들의 활기찬 표정, 여러분 그거 혹시 보시거든 감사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화 볼 때도 감사하셔야겠죠? 화려한 네온 사인도 감사하셔야 되고. 이거요, 우리의 평범한 일상입니다. 이 일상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삼 일만 눈을 뜨게 했으면 우리가 누리는 평범한 일상이 누군가는 누리고 싶은 일상일 수 있다는 거죠. 저는 그것보다 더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 유한한, 이 유한한 백 년 정도의 삶을 마치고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한 고통 속에 어둠 속에 존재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저 영원한 천국에서 기쁨과 행복함만이 존재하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그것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는 그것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아십니까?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누군가는 저 지옥에서 천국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옮기게 된다는 것이죠. 영원한 죽음이냐 영원한 생명이냐가 달려있다는 거예요. 누군가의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생명을 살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복음 전도자로서의 바울은 가장 기쁘고 감사한 소식이 예수님 믿고 영원한 생명 얻었다는 소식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매일 듣는 말이니까 별로 감흥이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 언젠가 여러분 개인적인 종말을 맞이하고 죽음을 맞이할 때 모든 인간들의 큰 관심은 결국 죽음을 앞두고 영원한 생명이냐 영원한 죽음이냐 하는 것이죠. 그러니 누군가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면 정말 감사한 것입니다. 우리 등대교회 성도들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유한한 이 땅에서의 삶에 연연하지 마시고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그만 버리고 철저히 영원한 생명을 선포하고 증거하고 자꾸 드러내고 그래서 생명을 살리는 사명에 헌신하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게 되는 인생을 바로 형통한 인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언제 가능합니까? 감사해야 가능합니다. 숨을 쉬는 것도 감사하고 밥을 먹는 것도 감사하고 잠을 자는 것도 감사해야 합니다. 아주 일상적인 것이라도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위한 일에 열정적으로 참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하면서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방향, 즉 형통. 내가 원하는 방향은 이 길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이 그 길이면 그저 감사하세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차라리 하나님이 원하는 그 방향을 내가 인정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 다 같이 그 믿음으로 주 안에서 형통하게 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